어, 성폭력 함께 예방하기. 자, 오늘 학습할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목표, 성폭력의 개념을 알 수 있다. 성폭력 위험 상황을 알아보고 대처 방법을 실천할 수 있다. 오늘 배울 내용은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성폭력이란 무엇일까요? 그루밍 성폭력을 알아보아요. 성폭력이 발생하면 어떻게 하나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다음 그림 같은 상황에서 부탁을 받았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상황을 보니까 아저씨가 짐을 내려놓고 지나가는 우리 학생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몸이 불편해서 그러는데 이 상자를 저 차 안까지 옮겨줄 수 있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상황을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차 안에 무거운 책이 담겨져 있는 상자가 있네요. 어, 이 책을 교무실로 가지고 가야 해. 차에서 꺼내게 좀 도와줄래? 라고 부탁을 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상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은요, 제가 지금 팔을 좀 다쳐서요, 이거를 도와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제가 선생님 모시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그 상황을 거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구든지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거절할 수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그 이제 어린이에게 어른이 부탁을 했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거절해도 돼요. 분명히 거절해도 돼요. 우리 착한 어린이라서 다 이 행동을 들어줘야 될 건 아니거든요. 자, 그럼 일 번 같은 상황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죄송하지만 전 지금 학원을 가야 해요. 저기 학원차가 기다려요. 라고 갈 수도 있겠죠. 이 번 상황도 마찬가지고요. 또 이런 것도 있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번 상황에서 지금 아저씨가 몸이 불편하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불편하신 것 같으니 도와줄 수 있는 다른 사람을 데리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해서 다른 어른을 불러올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오늘 수업 성폭력이란 무엇일까요? 우리 성폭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자신과 다른 사람을 이해하면서 존중하고 배려하며 함께 살아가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 성인권에 근거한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받지 않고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아야 할 권리가 있어요. 어, 무슨 말일까요? 어렵죠? 성인권. 어, 이거 뭐지? 그래요. 선생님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 성인권이란 모든 사람이 공적, 사적 영역에서 차별이나 침해를 받지 않고 법이 보호하는 모든 권리를 보장받으며 성적 주체로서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자, 공적, 사적. 이 사적은 나 개인적인 영역이겠죠. 공적, 우리 공동체 같이 함께하는 영역이겠죠. 그 어느 영역에서도 차별이나 침해를 받지 않고 모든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어야 된다는 의미예요. 좀 말이 어렵죠? 자, 그러나 일부 잘못된 성가치관을 가진 사람들로 인해 성적 자기 결정권이 침해당하는 경우 뭐가 될 수 있다? 성폭력이 될 수 있어요. 네, 성적 자기 결정권은 또 뭐예요? 어렵죠? 이것도 잠깐 선생님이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신의 의지나 판단에 따라 자율적이고 책임있게 성적 행동을 결정하고 선택할 권리를 성적 자기 결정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동의 없이 강제로 몸을 만지거나 아니면 또 자신의 몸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또 말을 하는데 거기에 성적인 말이나 어떤 행동으로 상대방이 수치심이나 굴욕감을 느끼게 하는 언행이, 말과 행동이 성폭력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어렵죠? 네, 맞아요. 자, 성폭력 위험 상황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첫 번째, 친구가 허락 없이 내 몸을 만져요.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 우리 지금 그 경계를 넘어온 거죠. 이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싫다고 분명한 거절 의사를 표시해야 되겠죠. 그리고 불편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자리를 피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친구가 나의 동의 없이 몸을 만졌다면 불쾌함을 우리가 표시해야 돼요. 네가 내가 내 몸을 이렇게 만져서 내가 지금 기분이 안 좋아 라고 표시해야 되겠죠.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아는 사람이 데려주겠다고 차에 태우려고 해요. 자, 잘 아는 사람인데 혹시 부모님이 어, 오늘 누구누구 누구가 너를 데리러 갈 거야 라고 이야기해 준 거 아닌다면 어, 정중하게 가는 방향이 틀리다고 정중하게 거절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친구들이 기다려요. 감사하지만 저는 타지 않을래요 라고 이렇게 거절하면 되실 것 같아요. 어, 그 다음 또 혼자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갑자기 낯선 사람이 탔어요. 자, 모든 낯선 사람들이 다 위험한 사람은 아니겠죠. 그렇지만 내가 조금 약간 기분이 이상하다면 가까운 층에서 빨리 내리고 다음 승강기를 탄다거나 아니면 혹시 모르니까 비상벨을 누를 수 있는 곳에 가까이 서 있다거나 그래서 위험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길을 가, 네 번째, 길을 가던 어른이 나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네, 물론 여러분들이 친절하게 아니 길을 안내해 주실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어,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리고 뭐 같이 뭐 가줘, 가달라 뭐 이렇게 요구를 한다면 어, 빨리 그 자리를 모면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학원 가야 돼요. 죄송해요. 라고 빨리 피한다거나 다른 어른에게 도와달라고 요청하세요. 저는 길을 잘 몰라요. 라고 어, 그 자리를 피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 다섯 번째, 지하철에서 누군가 내 몸을 만져요. 어, 정말 이런 일을 경험한 친구들이 간혹 있거든요. 주변 사람에게 빨리 도움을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불쾌하다면 즉시 반응을 해줘. 아저씨 어딜 만져요? 어? 이 아줌마 봐봐. 왜 남의 몸을 함부로 만져요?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이 어, 다른 사람들도 이런 지금 여러분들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다라는 걸 알 수 있도록 어, 그쵸. 그렇게 빨리 이야기를 하는 거 필요하겠죠. 근데 정말 이런 상황에선 입이 딱 다물어져서 안 나오는 경우들도 있어요. 부들부들부들 떨고. 어, 그래요. 맞아요. 그리고 즉시 지하철 칸 번호와 방향을 어, 신고하면서 내가 어느 어디 지하철 탔는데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러고 알려주시면 바로 그 자리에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누군가 내 친구를 막 끌고 가려고 그래요. 물론 부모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잘 모르니까, 그쵸? 그럴 때 우리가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그럼 빨리 요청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모든 상황이 위험 상황일 수도 있고 또 위험하지 않은 상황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사람들이 얼굴에 나 위험해요, 위험한 사람 이렇게 붙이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걸 알고 항상 위험 가능성이 있을 때 어떻게 우리가 대처해야 되는지를 알고 그 방법을 익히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대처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그루밍 성폭력을 알아보아요. 여러분, 어린이 성폭력은 주로 아는 사람에 의한 피해가 많습니다. 아는 사람은 의심하지 않고 우리 어린이들이 믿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가해자들은 오랜 시간 동안 의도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치느냐? 길들이기 과정인 그루밍을 통해 어린이들이랑 친해집니다. 어린이들을 길들이는 과정을 우리가 그루밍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린이와 자주 마주치거나 좋아하는 물건을 주고 아니면 채팅을 하거나 칭찬을 해줘요. 그쵸. 그리고 예쁘다고 하거나 좋아한다고 말하는 등 친밀해지기 위한 다양한 행동을 하며 성폭력을 인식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특히 우리 맨날 혼나는 친구들, 칭찬 잘 못 받고 예쁘다는 얘기 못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맨날 나를 칭찬해주는 사람이 있고 나만 예쁘다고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어느 순간 마음이 풀어지면서 어, 정말 좋은 사람이야 라면서 친밀해질 수가 있거든요. 사실 이렇게 마음을 놓게 만들고 난 다음에 성폭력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이제 그루밍 성폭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 친구들한테는 성폭력을 나중에 했을 경우에 이렇게 말을 해요. 이것은 너와 나만의 비밀이야. 다른 사람에게 절대 말하면 안 돼. 라고 하면서 비밀을 지킬 것을 강요하는데요. 정말 안타깝게도 이렇게 그루밍으로 익숙해진 사람들은 왜 우리 성폭력을 당했으면 신고해, 신고하지 않았어? 라고 그 사람을 비난하거나 이런 행동을 하는 경우들이 간혹 잘못된 행동이죠. 있는데 이걸 꼭 지켜야 된다라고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게 됩니다. 정말 우리 친구들 꼭 주의하셔야 되는 성폭력 중에 하나예요. 자, 비밀은, 이런 나쁜 비밀은 사실 지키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자, 그루밍이 무엇인지 선생님이랑 좀 더 살펴볼게요. 그루밍이란 다듬다, 길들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해자가 사전에 피해자를 일단 선택을 해요. 그리고 잘 다듬고 길들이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어, 믿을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요. 신뢰관계를 형성해서, 아, 그래, 저 사람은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그 전까지는 이런 어, 어떤 성적인 행동이나 이런 것들 전혀 하지 않습니다. 뭐 선물을 준다거나 아니면 정말 예쁘다거나 칭찬해 준다거나 그렇게 해서, 아, 정말 이 사람은 내가 마음 놓고 믿어도 되는 만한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안심하게 만들고 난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런 성적 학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적 학대가 쉽게 이루어지도록 만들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학대가 시작된 뒤에는 은폐하기 위해 하는 모든 행위들을 하는, 말하는 거에 그루밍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사실 이 그루밍 성폭력이 더 무서워요. 그 사람에 대해서 정말 나는 그 사람이 이런 사람은 아니야 라고 강하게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성폭력을 행했을 경우에 신고라든지 정말 이런 이 사람이 하는 말은 내가 믿어야 되는데 어, 비밀이라고 지키자고, 지키자고 했을 때는 꼭 지켜야 될 것 같은 이런 생각을 만들게, 들게끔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 물론 세상에는 믿을 만한 사람이 정말 많아요. 그 많은 사람 중에 이렇게 믿지 못할 사람들이 일부 있어서 문제인 거긴 해요. 그렇더라도 나에게 아무 이유 없이 잘해준다거나 선물을 준다거나 아니면 칭찬을 한다거나 예쁘다거나, 예쁘다고 한다거나 이렇게 친밀하게 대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한 번쯤은 어, 이거 뭔가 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해보고 의심해볼 줄도 알아야 되겠어요. 나쁜 비밀, 나쁜 비밀은 지켜야 될 비밀이 아니에요. 알려야 될 비밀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나쁜 비밀. 아저씨랑 우리 비밀로 하기로 했으니까 비밀 지켜야 될까요? 지켜야 돼요? 아니에요. 그래요. 맞아요. 이거는 지키지 않아도 되는 약속이에요. 자, 우리 그루밍의 여섯 단계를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어, 피해자를 고릅니다. 그래서 그 피해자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일단 파악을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피해자가 원하는 거를 사주기도 해요. 피해자 욕구를 충족시켜줘요. 선물도 주기도 하고 놀이공원도 데려가 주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등등. 그리고 난 다음에 네 번째 단계로 고립을 시켜요. 그래서 아이가 혼자 있게끔 만들어놔서 나한테밖에 의지할 수 없게끔 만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나쁜 관계를 만드는 거예요. 신체 접촉을 유저, 유도한다거나 성적인 관계를 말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어, 너는 내 통제 안에 있어. 주변에 너, 내가 나랑 했던 행동들 내가 다 알릴 거야.
협박을 하면서 계속 이런 성적인 관계를 유지합니다. 이게 정말 그루밍 성폭력은 정말 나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도 나의 동, 동의 없이 내 몸을 만지는 것은 안 되기 때문에 바로 싫다고 말하고 확실하게 거절할 필요가 있고요. 만약에 이런 일을 당했을 때 비밀이라고 말하지 말라고 했, 말하지 말라고 했다고 해서 꼭 그 비밀을 지킬 필요는 없어요. 어, 믿을 만한 어른에게 반드시 말해야 되고요. 어, 기분 나쁘고 불안한 비밀은 나쁜 비밀이고 이런 비밀은 비밀이 아닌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다음 이야기를 여기다가 어떻게 이 친구가 하면 좋을지 꼭 만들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성폭력이 발생하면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요. 규정 속도를 지키면서 운전하고 있었는데 반대편의 차선의 차가 중앙선을 끼 하고 넘어왔어. 나의 차를 꽝 부딪혀서 사고가 났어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경찰에 신고해야 되죠. 그쵸? 교통사고를 일으킨 사람은 처벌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나는 어디 가야 돼요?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차 수리비도 보상받아야 되죠. 그래요. 이 성폭력도 마찬가지예요. 성폭력은 누구에게나 갑작스럽게 닥칠 수 있는 사고예요. 나는 아무 잘못이 없이 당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치료를 받아야 되고요. 그 사람에게 보상도 받아야 돼요. 그쵸. 이건 나의 잘못이 아닌 거예요. 성폭력을 했던 그 가해자의 잘못인 거죠. 상대방의 잘못인 거예요. 성폭력을 당했을 때는 불안해하지 말고 그래서 우리는 침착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자, 일단 안전한 곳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가족이나 선생님 또는 친구에게 연락을 합니다. 가능하면 빨리 일일이 일삼육육 여기다 신고를 하는 거예요. 번호 기억하세요. 일일이 일삼육육 요 두 가지 기억하시고요. 원스톱 지원센터, 해바라기 센터 등에 가서 진료를 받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혹시 성폭력 당시 주변 상황이나 가해자에 대한 것들이 어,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잊어버릴 수 있어요. 만약에 그래서 바로 글이나 글로 내가 만약 표현할 수 있다면 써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진료를 받기 전까지 모든 증거들을 남겨둡니다. 만약에 내가 성폭력 피해를 입었을 당시에 입었던 옷 그대로 놔두시고요. 옷을 종이 봉투 이런 데다 넣어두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샤워, 목욕 이런 것들을 하지 않고 어, 그 다음에 현장에 이런 청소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어떤 치료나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음식을 먹거나 음료수를 마시는 것 등도 좀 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성폭력 피해를 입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런 기관들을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충분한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빨리 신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수업. 도움을 요청해요. 나의 몸은 나의 허락 없이는 아무도 함부로 만지거나 볼 수 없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성폭력 상황에 닥쳤을 때 우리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대처해야 하고요. 부모님이나 믿을 만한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되겠습니다.